하루의 시작은 이렇게 됩니다. 예나 아니오라고 대답하기 곤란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을 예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아니오라고 할지 좀 곤란할 때, 또 우리가 예배 시간에 목사님 설교 하실 때 이걸 아멘이라고 해야 될지 하지 말아야 될지 아주 곤란할 때가 있죠. 열린 질문 같은 경우는 답하기 쉽습니다. 믿음을 아멘해서요. 그러면 이제 아멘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어설프게 물을 때는 이걸 아멘해야 될지 아니오라고 할지 모를 때, 또 예라고 할지 아니라고 할지 이렇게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 또 이제 심각한 것은요, 무턱대고 아니라고 했을 때죠. 좀 뭐 조건 없이 예라고 할 때죠. 뭐 좋은 예가 될지 모르겠지만 함부로 예라고 했을 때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고요. 함부로 아니오라고 했을 때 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6.25 때 보게 되면 그냥 쌀 배급해 준다는 의미로 그냥 책 한 번 했는데 예라고 한번 대답했는데 공산주의로 물린다든지, 또 아니오라고 했는데 갑자기 문제가 심각해져서 우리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이 되어버려서 어려움을 겪고 곤란을 겪는다든지 하는 경우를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예가 돼서 극단적으로 했을 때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근데 그게 굉장히 어렵지 않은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왜 어렵다고 생각하냐면요, 어느 쪽을 선택해야 될 경우입니다. 우리 영적인 싸움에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적 싸움에서도 우리가 예라고 대답하는 것과 아니오라고 대답하는 것이 분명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애매모호한 일, 또한 잘못된 대답을 통해서 결국 영적 타락뿐만 아니라 지옥 멸망에까지 이르는 경우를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오늘 말씀은 그것이 있는 것이 아니고요. 오늘 예라고 하기 힘든 일에 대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라고 아니면 예수는 그리스도입니다라고 고백하기 힘든 우리의 상황과 환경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처럼 예와 아니요 곤란한 일, 아니면 잘못된 대답을 통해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함께 말씀 서두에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말씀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근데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를 수가 없는 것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상황과 환경이라는 겁니다.
무턱대고 또 마찬가지로 나는 예수를 믿어요 라고 말하면서도 불구하고 그 진실함이 없다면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또는 진실함을 떠나서 아니요, 나는 믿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결국 지옥 명령이 따라오게 돼 있죠. 그래서 한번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없는 우리 상황과 환경 가운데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는다는 은혜의 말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0장 9절에 13절 말씀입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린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마음과 믿음과 입의 고백이 어찌면 같이 연결되어 있는 것을 오늘 서두에 설명하고 있고요. 특별히 입과 시인하는 입술의 시인과 또 마음에 믿는 믿음, 마음과 고백, 입으로 말하는 것이 함께 있어야 되면 우리가 설명해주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으로는 믿는 것이고 입으로는 고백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이 마음에 무엇을 믿어야 될 것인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있죠. 우리 믿음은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를 믿는 거죠. 그래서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는 것처럼 내 마음이 믿어짐을 통해서 나는 의에 이르게 됩니다. 근데 의는 생활과 연결되거든요. 그렇죠. 삶과 연결됩니다. 이걸 다른 말을 말하면 저 사람 의로운 삶을 살아는 사람이야, 또 의로운 사람이었어 라고 말할 때 그 의로움은 이제 마음을 믿는 것을 그치지 않고 행동으로 드러나야 되죠. 그래야지 의롭다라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의는 행동과 연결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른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 칭해 주신 이신칭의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나는 완전하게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의로운 삶을 살아가야지만이 참된 행복이 있게 되는데, 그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성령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 우리가 말씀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말씀 믿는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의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라는 것은 내 마음에 믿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마음이 있으면 그분이 의롭기 때문에 내가 의롭다는 것이죠. 내가 의로운 삶을 살아서 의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의로우신 근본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의로운 삶이셨기 때문에 그분을 내 마음에 믿으면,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있습니다. 9절 말씀이 그거잖아요. 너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의롭다는 것은 구원받는 의로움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이 우리가 삶으로 시작돼야 되고 삶에 드러나야 되는 것이 우리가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예배생활, 기도생활, 찬양생활, 봉사생활, 전도생활, 이 생활이 내가 되어짐을 통해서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의 삶으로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은혜에 빚진 자로, 하나님의 은혜에 빚진 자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의로운 삶입니다. 그러므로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이르리라. 그래서 입으로 시인하는 건 뭐죠? 아까 처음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그 심이 이 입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것처럼 입으로 고백하는 거죠. 입으로 고백한다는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입니다. 아니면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끊임없이 그래서 그리스도를 고백해야 됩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의, 하나님 만나는 선자이시요 내 죄를 용서하는 제사장 되어 주셨고 또한 부활하심을 통해서 왕이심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내 생명주의 생명을 살리신 하나님, 또 내 생명 인도하시는 하나님, 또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이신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바로 또한 입으로 고백하는 것이 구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세입니다. 근데 이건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를 주로 부를 수 있는 우리 삶의 환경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야 되는데 마음이 자꾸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왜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자로서 우리가 세상의 공중권세 잡은 자 마귀에 붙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이 마귀에 붙잡혀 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마음이 믿는 믿음이 들어오지 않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우리 마음이 흔들려요. 그래서 흔들리는 갈대, 사람의 마음은 흔들리는 갈대와 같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생각하는 갈대라고 그러죠. 자꾸 생각에 따라 바뀌어져요. 자꾸 마음이 흔들리죠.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때는 이제 우리가 인생의 때를 지나서 영생의 삶을 들어가면 흔들림이 없습니다. 확고하게 정해져요. 그 지옥 가는 사람과 지옥 가는 인생과 또한 천국 가는 인생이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삶이 영생의 삶을 바뀔 때는 지옥 가는 영생에 또 천국 가는 영생의 삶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 전까지는 우리가 끊임없이 흔들리는 갈대처럼 사람의 마음이 흔들려요. 그래서 마음에 믿어야 되는 거예요. 믿어 의에 이르고, 그래서 믿음으로 고백하기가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전도를 하다 보면요, 예수는 그리스도, 그러니까 영접하세요, 내 마음속에 영접하세요 물으면 또 엊그저께 전화도 그렇게 받았어요. 영접이 무엇입니까? 그렇게 전화 받았어요. 그래서 영접이 무엇입니까? 라고 이제 제가 대답해 주지 않았습니다. 영접이라는 말 그대로 이제 예수님 마음속에 모셔드리는 건 영접이라는 것인데요. 그렇게 물어봤던 건 아니죠. 이제 우리 목사님 책을 보고 난 다음에 영접 후에 이제 내 안에 그리스도가 영접됨을 통해서 일어나는 현상들에 대해서 물어본 것과 마찬가지죠. 영접이라는 단어를 몰라서 물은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예수가 영접해야 되고 믿어지게 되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뀌어 세상 가운데 증거될 때 놀라운 기적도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요. 내 삶이 바뀌게 되는 것이고요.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내 안에 있는 귀신이 떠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이 다 흔들리는 것은 내 마음의 귀신이 또 내 마음에 마귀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음은 귀신의 집과 같아요. 그래서 이 마음이 바뀌어야 되는 것이고 내 마음에 예수님을 영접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믿어라는 것은 예수님을 내 마음에 믿어지게 만드는 것이죠. 그럼 내 마음을 흔들리는 생각 같은 것들이 다 떠나갈 뿐만 아니라 영적 세계에서는, 영적 싸움의 승리에서는 마귀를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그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끊임없이 이렇게 생각의 갈등이 되는데 이제는 그 마음의 확고함을 가지고 확신 가운데 있으면 이제 흔들림이 없겠죠. 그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믿음 생활이다, 신앙생활이다 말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11절 말씀이 그 말씀을 가지고 있어요. 성경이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 이랬습니다. 저는 참 이 말씀이 은혜가 돼요. 예수를 그리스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데요. 인생에 있어서 가장 부끄러운 일들이 언제 적이 있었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자기의 자존심이 상할 때가 가장 부끄럽지 않았을까? 또 자기의 존재감이 떨어질 때 가장 부끄럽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랬을 때 내 존재가 바뀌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는 것이 바로 내가 영접한 자녀의 권세의 능력의 은혜가 있는데 그걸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은 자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면요, 이 세상에서 내가 돈 조금 없어도, 좀 가난하게 살아도, 입을 것이 없어도, 내가 능력이 좀 없어도 부끄럽지 않은 거죠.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 자녀니까. 그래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 자녀로서 권세를 누릴 수 있는 삶, 그것이 부끄럽지 않다 라는 거고요. 우리가 그 기준은 물질의 기준도 아니고 또 영적 세계에 있어서 마귀의 기준도 아니고 귀신의 세계에 있는 기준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자녀된 하나님의 기준으로서 우리는 항상 부끄럽지 않은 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는 자가 바로 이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 말씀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자존감도 세워지는 거예요. 난 존재는 하나님 자녀니까요. 또 내 존재감이 하나님 자녀일 뿐만 아니라 아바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 내가 한 백성 삼으셨잖아요. 그러니까 나에게 존재감이 있는 거예요. 내 존재는 하나님 자녀니까. 그러니까 부끄러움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자존심 상할 일이 없죠. 왜? 내 자존심 있는 것은 내가 어디에 기준을 두고 있냐에 따라 자존심 상하는 건데 하나님 자녀인데 내 자존심 상할 것이 없죠. 그래서 부끄러움 당하지 아니라 라는 말씀이 은혜가 되고요. 12절 말씀을 보게 되면 유대인에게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유하시도다. 그러니까 예수를 주로 믿고 주를 부르는 자들은 첫 번째 부끄럽지 않을 뿐만 아니라 부유하시대요. 거긴 차별이 없대요. 세 가지가 말하고 있죠. 부끄럽지 않고 차별이 없으며 부유하다는 것. 그러니까 주를 그리스도로 부르는 자들은 부유합니다. 하나님 백성이잖아요. 또 하나씩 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고 권세가 있고 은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유한 거죠.
여기서 부유하다는 것은 물질의 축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두 번째, 세 번째 따라오는 것이고요. 먼저 영혼이 잘된 같이 영혼이 축복이 있고 영혼이 부유한 겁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가득 찬 것이죠. 이 안에 마귀가 더 이상 들어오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 흔들어 놓죠. 예수님이 찾아와서 흔들어 놓던 것처럼 우리에게 찾아와 흔들어 놓습니다. 무엇을? 생각을 흔들어 놓고요. 또한 환경을 흔들어 놓습니다. 근데 마음은 뺏어가지 못해요. 그래야 됩니다. 근데 생각에서 무너지고 환경이 무너지면요, 마음도 뺏겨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을 지켜야 돼요. 물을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라고 성경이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죠. 그 마음의 부유함이에요. 우리 넉넉함이에요. 부끄러움이 없는 일이에요. 그것이 우리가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예라고 대답할 때, 아니요라고 대답할 때 분명히 구별돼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걸 예라고 해야 될지 아니라고 해야 될지 우리가 고민스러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그래서 주의 이름을 부른 자, 예라고 대답하는 자, 예, 아멘라고 대답하는 자는 구원을 받는 것이고 주님 그리스도 고백하는 자에게 구원을 받게 되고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제가 오늘 좀 전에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예라고 할 때, 아니라고 대답할 때가 곤란할 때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 곤란한 상황을 만들어가는 게 누구죠? 우리가 마귀 환경 가운데 있을 때입니다. 악한 영과의 싸움, 영적 싸움을 할 때입니다. 근데 또 제가 말하면서 곤란한 것을 아는 것은 그래도 큰 축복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까요. 이것을 예라고 해야 될지 아니라고 해야 될지 그건 분별의 능력만 있으면 되고요. 내 마음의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내가 분별케 하신 하나님이 나를 분별해 주게 됩니다. 내 안에 성령이요. 그리고 말씀이 그를 분별하게 해줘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이고 또 그리스도의 말씀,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기록한 것이 말씀이기 때문에 성경 말씀에 비추어서 내 삶을 돌아보고 거울처럼 바라봄을 통해서 성령의 도우심에 따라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주신 분별은 영적 분별을 주실 뿐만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옳고 그름을 판별하게 해주시고 판단하게 해주시죠. 그렇게 된다면 해도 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라고 대답해야 되는가 아니라고 대답하는 거라고 내 생각과 내 마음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는 그나마 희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도우심에 따라 분별할 수 있으니까. 문제는 뭐냐면요, 아니라고 대답할 때 예라고 대답하든지 예라고 대답할 때 아니라고 대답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를 나가게 되면 막 내 마음속에 예수는 그리스도입니다라고 고백하세요라고 할 때 영접 기도를 따라가게 되면 나는 죄인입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합니다 했을 때 그리스도라는 고백이 안 나올 때가 있어요. 예수라는 단어가 안 나올 때가 있어요.
하기 힘드네요 라고 말할 때가 있어요. 잘 말해지지 않네요. 희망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안에 영적 싸움, 마귀의 존재, 또한 귀신의 존재가 이제 드러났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게 못하는 것은 마귀가 못하게 하는 거죠. 막 흔들리니까 귀신이 지기를 받는다든지. 그러니까 입을 못 열게 만드는 겁니다. 마음 예수를 영접해야 되는데 자꾸 못 열게 하고 마음이 영접 못하게 하는 것은 내 생각 마음속에 있었던 그 귀신 들린 자들처럼 귀신 들려서 그걸 못하는 거죠. 그래도 희망이 있어요. 왜냐하면 알면 내가 어떻게 하든 예수를 영접하면 되고 어떻게 하든 입으로 고백하면 되는 거예요. 문제는 심각한 건 뭐냐면요. 어떤 사람이 문제냐면 옳게 판단할 수 없고 분별할 수 없는 위치에 있을 때요. 말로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한다. 쉽게 영접 기도하셔, 나 영접 기도했어요. 예수는 그리스도예요. 라고 말하는데 그리스도가 그 안에서 능력이 없어요. 내 마음속에 영접되지 않고 지식에 그냥 머물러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큰 문제가 되는 거죠. 처음 소대 6.25 때 사인 한 번으로 공산당과 자유민주주의가 바뀌었던 것처럼 예라고 고백 다대파 하나가 공산주의가 되고 또한 그 국군이 되었던 것처럼 빨개게 되고 또한 국군이 됐던 것처럼 이렇게 바뀔 수 있는 환경이 있을 때 나는 왜 예라고 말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예? 아니요? 라고 생각 없이 말했다가 자기는 전혀 상관없는 죽음의 길로 또 아니면 잘못 전쟁터로 또 왼쪽과 오른쪽 가르듯이 빨간 것과 파란 것이 가르듯이 갈라져 버리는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 내 의지와 상관없이. 이게 이제 붙잡힌 자죠. 말은 예수를 그리스도고 말하고 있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면서도 지식에만 머물러서 마음에 내려오지 않는 거죠. 머리만 있지 가슴으로 내려오지 않는 거죠. 가슴에 내려와야지 내 손으로 옮겨지지 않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분명하게 예, 아니요라고 하는 것처럼 주는 그리스도입니다라고 분명히 고백할 뿐만 아니라 이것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가슴 속에 그 마음으로 마음에 믿어라는 믿음 속에 들어가는 것이고 입으로 시인하여라는 것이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 바로 마음에 믿어지는 것이 나오는 그 은혜가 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머리에 있던 것이 그냥 입으로 나오는 이것이 나중에 사고가 되면요, 문제가 생기면 큰 문제가 생기게 되죠.
뭐 이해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선생님들이 아이들 가르칠 때 선생님으로 존경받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아이들 가르칠 때는 존경받아야 된다, 뭐 윤리적으로 살아야 된다, 도덕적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가르치면서도 불구하고 정작 나중에 심각한 문제가 됐을 때, 문제가 터졌을 때 보면 그 가르치는 사람이 그 말뿐은 교수로 끝나버리는 거죠. 가르치는 사람으로 끝나는 것이죠. 선생이 돼야 되는데, 그 생활, 삶을 바뀌는 선생이 돼야 되는데 그냥 가르친 사람으로 끝나버리는 거죠. <clears throat> 그것처럼 우리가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 고백하는 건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고백이 말뿐이며 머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며 그냥 남들이 하니까 따라하는 것인 경우에는 우리가 큰 비극을 맞이할 수 있고 하나님의 그 진노하심 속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에 믿어 의를 것처럼 내 마음에 진실하게 믿고 또 신실함 속에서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자가 되어줌을 통해서 오늘도 예수가 그리스도로 고백함을 통해서 아멘하고 답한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 아니요라고 하고 분명히 대답할 수 있는, 예, 맞습니다 라고 본의 의지를 분명하게 확신 가운데 말할 수 있는 자, 아닌 것은 아니요 라고 말함을 통해서 저거는 마귀가 주는 거고 귀신의 직위를 주는 거고 영적으로 타락한 자들의 모습입니다. 아니요라고 분명하게 입술로 고백할 수 있는 자 되어짐을 통해서 오늘 하루 삶 속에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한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세 가지 기억하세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믿고 의에 이르는 자, 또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자들에게는 세 가지. 첫 번째, 부끄러움이 없느니라. 두 번째, 차별이 없느니라. 세 번째 뭐랬습니까? 부요케 된다. 라는 세 가지. 오늘 로마서에 주신 말씀을 가지고 오늘 그 부유함 가운데, 차별 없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여러분 주신 은혜 가운데 기쁨과 감사함으로 여러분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은혜가 있는 여러분 하나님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음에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은혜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마음에 믿어질 때 진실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우리 마음속에 있게 도와주시고, 입으로 시인할 때 마음 믿은 것이 진실하고 솔직하게 입으로 말하는 자 되어서 거짓말하는 자 되지 않고, 또한 그냥 쉽게 말하는 자 되지 않고 진실함으로 고백함을 통해서 그 입술이 삶을 바뀔 수 있는 고백이 되어지는 그 은혜의 시간을 저희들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그리스도를 고백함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은혜의 시간 되게 되어주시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한다는 말씀을 따라서 그 부른 자들께서는 부끄러움이 없을 뿐만 아니라 차별이 없을 뿐만 아니라 부욕해 된다는 말씀 붙잡고 오늘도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른 자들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